같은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 택배 송장은 꼭 모으는 걸 추천드리고요. 다음에 자, 개봉을 한 다음에 요거는 DIY 제품인데 KC 인증을 받은 다음에 학교의 방과 후 제품으로 납품하기 괜찮은 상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음에 제가 몇 가지를 한번 사봤거든요. 자, 이렇게 그래서 DIY 제품으로 납품하고 그 다음에 방과 후 학습하기에는 이런 움직이는 제품이 딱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그 방과 후 관련된 교육이나 또는 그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, 연락 주시면은 네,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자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뭐냐면 이제 요렇게 뒤에 움직이는 태양광을 통해서, 요게 이제 태양광 패널이에요. 그래서 태양광을 통해서 자석 없이 움직이는 요 위에 이 원이 계속 빙글빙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영구, 뭐랄까요? 그러니까 건전지 따로 필요 없이 영구적으로 움직이는 제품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DIY 제품 한번 언박싱을 마쳤습니다. 요거는 학교 방과 후 이런 제품으로 판매하기에는 딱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
중국 이우시장에서 시장조사와 즉 찾는 제품에 대한 시장조사와 그 다음에 주문, 또 한국으로 배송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